여러분, 우리가 가장 기피해야 될 정치인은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표를 얻기 위해서 무슨 일이든 무슨 말이든 하고 정작 책임질 순간에는 침묵하거나 말을 바꾸죠. 바로 떠오르는 한 사람. 그가 갑자기 개헌을 꺼내들었습니다. 4년 중임제, 결선 투표제, 국무총리 국회 추천. 그럴듯합니다. 행정부의 고위직을 왜 국회에서 추천해야만 하는 건지는 의도가 뻔히 보이죠. 지들이 다수당이니까 지들이 추천하는 총리를 행정부에 둬 본인들이 기득권을 차지하는 동안 행정부의 권한을 어찌 보면 더 강화시키겠다라는 의도로서 저는 보여져요. 그러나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그럴듯한 말이란 거죠. 겉보기에는 개혁적이고 국가 비전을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 감춰진 정치적인 기만, 권력 욕심의 포장, 그리고 수많은 거짓말들의 흔적을 우리는 당연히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권력 분산이요? 책임 정치요? 그는 지금까지 이 말에 반대되는 행동들만 해왔습니다. 민주당이란 거대 당을 완전하게 장악하기에 이르르면서 그 과정에서 보여준 행위들은 권력 분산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먼 행위들. 자신에게 비판적인 사람은 공천부터 배제를 시켰고 비명계 의원들을 탄압하고 고립시키면서 당을 철저하게 일극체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정당 민주주의는 찾아볼 수 없다라 여러 정치인들, 심지어 민주당 의원들까지 비판하기에 이르렀으며 그가 당대표로 있었던 민주당은 그의 사법리스크 방패용으로 전락했다라는 비판 역시 수없이 받았었죠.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게 권력 분산입니까? 이게 책임 정치예요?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그는 말을 해요. 대통령 권한을 나누겠다. 총리는 국회에서 추진을 하게 하겠다. 검찰의 권한도 줄이겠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정말 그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당대표로 있는 그간에는 왜 권한을 나누지 않은 겁니까? 민주당의 공천제도, 비례대표 추천 기준 그 어떤 것 하나 이재명이 입김 없이 돌아갔던 게 있었어요? 검찰 수사에 협조했습니까? 소환 불응, 출석 지연, 피의자 신분임에도 당대표직 고수, 그러지 않았습니까? 사법부의 결정 존중했어요? 법원의 결정은 정치 탄압, 헌재 판결도 정치적이라며 정면 부정을 했었는데, 자, 이건 또 뭐예요? 검찰 권력을 줄이겠다라고 하면서 공수처의 검사는 수백 명으로 늘리며 권한도 늘리겠다라고 말을 하는 게 이게 진정 권력 분산이에요? 아니죠. 권력 이동입니다. 말은 멋있습니다. 책임 정치, 제왕적 대통령제 종식, 권력기관 중립화. 하지만 그는 지금 하는 말들과는 정반대로 정치를 해온 사람이라는 거 여러분은 다 아실 겁니다. 자, 그는 본인이 했던 말들을 언제든지 바꿉니다. 우리가 지켜봐 왔어요. 국민 앞에선 단호한 척, 책임지는 척을 하지만 막상 위기가 오면 말을 바꾸고 입장을 뒤집고 책임을 남에게 전가하는 모습을 보여왔었습니다. 그렇기에 같은 정치인들도 그의 이런 행동을 무수히 많이 비판했었고 지금도 비판하고 있죠.
대장동과는 무관하다라고 하면서 측근들이 실형 선고를 받고 법원도 유죄 취지 판결을 하고 수사를 당당하게 재판을 당당하게 받겠다라면서 소환조사 수차례 불응하고 조퇴하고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 판결이 나왔음에도 부하 직원을 몰랐다라고 하고 그 입장을 유지하고 있고 국회에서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라 밝혔으면서 그건 역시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자, 근데 그 사람이 이제 개헌을 운운합니다. 이 말을 우리가 대체 어떻게 믿을까요? 걸어온 길이 거짓의 길인데 앞으로의 길은 청렴하다라 말을 한다면 이걸 우리가 대체 어떻게 믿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아마도 제 생각이지만 나는 개인이 아니다. 나는 개혁가이다. 나는 진짜 정치인이다. 라는 것을 국민 머릿속에 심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국가 비전을 명분으로 말이죠. 근데 그가 걸어온 길을 아는 우리는 이것이 뻔지르란 겉만 포장된 발언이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 4년 연임제, 결선 투표제, 국무총리 국회 추천, 검찰 권한 축소, 대통령 거부권 제한, 감사원 국회 이관. 감사원을 대체 국회에 왜 이관을 한다는 것인지, 이러면 감사가 감사가 아닌 게 되는 것인데 모든 구조가 자세히 보면 이상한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하지 않더라도 나중에 권력을 쥐겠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 저뿐일까요? 2026년 지방선거나 2028년 총선에 국민투표 붙이겠답니다. 지금 줄 수 있는 건 없고 나중에 잘 하겠다라는 공수표만 가득한 상황. 여러분, 개헌은요, 말이 아니라 태도부터 시작해야 옳은 겁니다. 자신이 책임을 질 때, 걸어온 길이 그걸 증명할 때 비로소 그가 하는 말에 진정성이 생기는 거예요. 도대체 국민을 어떻게 보는 건지 감도 오지를 않습니다. 그가 개헌을 말하는 진짜 이유는 중도층을 끌어들이기 위한, 즉 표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행위임이 당연합니다. 지금 모든 대선 후보가 마찬가지예요. 지금 말하는 발언들은 표심을 본인 쪽으로 끌어오기 위한 수단일 겁니다. 특히 그는 난 공정한 지도자가 될 것이다. 나는 제도를 바꾸고 싶다. 이런 이미지를 씌워서 표를 얻는 중인 것 같은데 문제는 우리는 그의 과거를 모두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정치적인 행보에서 거짓말이 탄로 나는 것, 책임을 회피하는 것을 모두 다 봐왔다고. 자, 여러분은 이것을 어떻게 평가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의 정치 행보들을 지켜봐 왔을 때 지금 그가 뱉는 말을 온전히 100% 믿을 수 없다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개헌은요, 국민의 신뢰를 얻는 정치인이 내뱉어야 하며 그 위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거짓말을 했던 사람의 기반 위에선 아무리 좋은 말도 의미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모두가 겪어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도 영상이 끝난 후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그의 과거 정치 행보가 어땠는지 다시 상기를 시켜보세요. 과연 지금 그가 꺼내는 모든 말들을 우리가 신뢰할 수가 있는지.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